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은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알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하러 슈! 구월 이십팔일 월요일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할게요. 오늘의 기도 펼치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힘들 때 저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두 손을 뻗어 오늘 축복 말씀 나눌게요. 전도사님 따라해주세요. 하나님은 강한 도움의 손으로 너와 나를 살리시고 지키신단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지켜주세요. 오늘의 말씀 제목, 큐티 제목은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예요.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내 주 왕이여, 이 사람들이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것은 악합니다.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는데 성읍 안에 더 이상 빵이 없기 때문에 그가 그 안에서 굶어 죽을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구 절 말씀. 아멘. 예언자는 앞으로 앞으로 있을 일을 말하는 사람. 구덩이는 땅이 움푹하, 움푹하게 파인 곳, 성읍은 마을을 뜻합니다. 우리 이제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오늘 말씀 내용 들어봐요.
이곳은 반드시 바벨론에게 넘겨질 것이다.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씩씩 화가 났어요. 예레미야를 죽여야 해요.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깊은 웅덩이에 휙 던져 넣었어요. 왕궁에서 일하는 에벳멜렉이 왕에게 급히 달려가 말했어요. 이건 옳지 않아요. 예레미야는 굶어 죽을 거예요. 왕은 에벳멜렉에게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예레미야를 구해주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내가 어려움을 겪을 때 도움의 손길을 준비하셔서 나를 지켜주세요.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 같이 예레미야를 구해준 밧줄 색칠하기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를 이용해서 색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함께 색칠해봅시다. 영차, 영차, 예레미야를 구해준 밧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어려움 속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돕는 손길들을 보내주세요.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해요. 밧줄을 옷가지들이 묶여져서 밧줄이 되었는데 전도사님이 한 색깔로 칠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다양한 색깔로 칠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짠! 다 칠했네요. 하나님은 내가 어려움을 겪을 때 도움의 손길을 준비하셔서 나를 지켜주세요. 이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봉당 활동이에요. 숨은 그림 찾기를 하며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믿고 감사드려요. 나팔, 오이, 야구공, 바나나, 밥그릇. 우리 함께 숨은 그림을 찾아봅시다. 찾고 만나요. 짠! 다 찾아보셨어요? 우리 같이 맞춰봐요. 먼저 나팔, 나팔 어딨어요? 여기 예레미야를 구해준 밧줄 사이 숨어 있었어요. 두 번째로 오이, 오이도 예레미야를 구해준 밧줄에 숨어 있었네요. 세 번째 야구공, 예레미야의 구해주는 밧줄을 영차 영차 끄는 이분 코에 있었어요. 그 다음 바나나는 밧줄 사이에 또 숨어 있었어요. 마지막 밥그릇은 예레미야를 구출하기 위해 돕는 이분 모자에 숨어 있었네요. 우리 친구들 다 찾아보셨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나를 지켜주세요. 그런 하나님을 믿고 감사드리는 내가 되기로 해요. 아멘, 아멘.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도움의 손길을 보내셔서 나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도움 글씨 따라 쓸게요. 하나님 도움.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볼게요. 큰 소리로 따라 읽읍시다. 하나님이 도움의 손길을 보내셔서 나를 지켜주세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키고 계세요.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기도 손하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힘들 때 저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을 꼭 안아주시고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보호하시고 늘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고 계세요. 늘 믿음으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시길 축복해요. 아멘. 오늘 스티커 붙일게요. 동그라미가 많은 스티커장에서 오늘 구월 이십팔일 스티커 붙일게요. 귀여운 가마 스티커예요. 짠! 친구들 다 붙여보셨죠? 오늘도 구월 암송송하면서 큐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말씀이 쏙쏙 새겨지시길 축복합니다. 안녕! 구월 암송송도 함께해요. 주의 뜻은 위대하시고 주의 일은 능력이 있으십니다. 주의 눈이 사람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니 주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각자 자기의 행과 행위의 열매에 따라 갚아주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구월 한 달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한 달 되세요. 안녕!